이제 누구도 다윗을 대적할 수 없고 다윗을 공격하지 않고 다윗의 마음 가운데 정말 편안한 그 상태, 그때 다윗이 했던 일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? 하나님을 향한 그 전을 지어드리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일어났다라는 거죠. 보통은 사람들이 조금 더 잘 살게 되었을 때, 편안해졌을 때 선택하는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섬길까를 선택하지 않습니다. 보통 신앙이 해이해지게 됩니다. 말씀도 잘 읽지 않고 기도 생활도 잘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고 있는데 역설적으로 하나님 주신 복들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. 하나님 사랑하기보다 예배하기보다 오히려 그냥 세상적으로 나아가서 그 삶을 즐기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는가라는 거죠. 그런 면에서 보면 다윗의 신앙이 참 아름답죠. 평안이 임했을 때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전을 짓고자 하는 그 마음이 생겼으니까요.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귀한 마음을, 그 아름다운 마음을 받아주시지 않더라라는 거예요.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, 나 집 필요 없어. 하나님은 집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십니다. 하나님은 누구 가운데 거하기 원하십니까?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기 원하십니다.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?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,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삶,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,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. 나는 너희들 안에 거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마음에 대하여 책망하시거나 혼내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계시냐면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. 첫 번째, 네 이름을 높여줄게. 사람들에게 높여짐을 받게 하셨죠. 두 번째 복이 무엇입니까? 이제 너희들 그 한 지역 가나안 땅에서 옮기지 않겠다라는 겁니다. 세 번째, 그 보호가 무엇으로 임하게 됩니까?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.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러한 은혜와 이러한 복들을 약속하고 계시다라는 거죠. 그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그 복의 말씀 가운데 정말 중요한 말씀이 등장하는데요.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요, 내가 너를 위해 집을 짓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기에 등장하는 이 집의 개념은요, 그의 가문을 이야기하는 거고 나중에는 그 나라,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이 어떻게 성취가 됩니까? 1차적으로는요, 솔로몬에 의해서 성취가 됩니다. 그리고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만들어 주시죠. 여러분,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나라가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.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요, 그 나라의 왕조가 계속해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신기하게도 남유다는 어떻게 되냐면 계속해서 다윗의 혈통이, 다윗의 가문에서 다윗의 후손들이 왕위를 이어가는 이 은혜를 받았다라는 거죠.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다윗의 씨, 그리고 그의 나라 왕위, 이 말씀들이, 이 단어들이요, 이 개념들이 전부 다 이중언어입니다. 하나만 딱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을 여러 가지로 갖고 있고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윗의 씨를 우리가 솔로몬으로 해석하지만 사실은 신약까지 쭉 읽어 나가다 보면 이 다윗의 씨가 누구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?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게 된다. 하나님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며 예수님의 오심을 나타내고 계십니다. 다윗의 언약은 1차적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어졌지만 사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고 그 안에 있는 모든 백성들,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. 우리를 부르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를 보내셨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고 계십니다. 우리가 때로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않으십니다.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. 이 다윗 언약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가, 하나님께서, 성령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. 어떠한 순간에도 정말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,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